야, 너 생선 잘 먹는다. 생선 좋아하냐?
아유, 없어서 못 먹지. 요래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, 뭐 꺼먹고, 뭐 지지고 볶고 다 맛있지 생선.
난 생선 안 먹는다.
왜?
아이, 생선 이 새끼들은 여 봐봐. 죽어도 눈을 뜨고 죽어 있잖아 이게. 그러니까 나 막 노려보는 것 같고 막 뭐라고 하는 것 같고 나 생선 안 먹어.
그럼 멸치는 어떻게 생각해? 우리 고상무님 멸치는 드시잖아.
멸치는 괜찮아.
멸치도 생선이야. 걔들도 눈깔이 다 있는데.
아이, 멸치는 괜찮아. 눈이 작아가지고 안 보여. 그래갖고 나는 작업할 때도 눈을 못 보겠더라고. 근데 재호 이 새끼는 나랑 완전 정반대야. 작업할 때도 꼭 눈을 보고 쑤시고 찌르고 막 그런다니까 이 새끼. 그래갖고 생선도 존나 잘 먹어. 생선만 먹어.
우리 고상무님은 한재호자 얘기할 때 보면 아주 그냥 천진난만하죠. 아주 신나.
<clears throat> 이 새끼 죄의식이 없나 봐. 근데 죄의식이 다 이렇게 나쁜 점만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. 그 죄의식이라는 게 작업 방식을 이게 많이 발전시켰어. 이 석기시대 때는 이게 돌로다가 사람 이거 찍어 죽였을 거 아니냐. 어? 청동기 철기 때는 이게 칼 도끼로 찌르고 때리고. 근데 요즘에는 이게 총으로 죽이거든. 이 총이라는 게 이 죄의식을 좀 덜어줘. 아무래도 이게 거리가 있다 보니까.
아이, 그 씨발, 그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이고, 못 보겠다. хорошо, 니콜라이. 아유.